아우, 아우 힘들어. 씨. 저기서부터 걸어왔습니다. 구글 지도 말대로 한 시간 조금 안 걸렸네요. 내가 이거 지도가 오프라인이라서 제대로 안 되니까 조금 어물쩡된 거 빼고는 사십오 분? 딱 맞게 온 듯? 여기 맞겠지? 여덟 시 출발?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냐? 언제 도착인지는 안 써있네요. 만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걸릴 듯? 생각보다 작아요. 이 뭐라 그래야 돼? 이 도시의 크기에 비해서는 이건 좀 작네요. 저는 여기 두 자리짜리인데 여기 아니 뭐 세 자리인 곳도 있어. 비행기처럼. 저쪽은 좌석, 좌석이 세 자리예요. 이 층도 있고. 씨, 화장실은 어떻게 오는 거야 이거? 아, 와, 빵 여기는 사라리네. 여기서 사 먹을 걸. 씨. 기차 안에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잖아. 샌드위치 육 라리. 여기서 사야 됐어, 여기서. 근데 비싸다. 샌드위치 이거 삼천 원이면 우리나라도 삼천 원 안 할 텐데 이 정도면. 외국 사람들이 한국 오면 이런 기분일까? 그냥, 그냥 한국 같아. 뭔가 아직까지는 볼 게 따로 없네요. 숙소가 나름 번화가 근처인 것처럼 보이던데 저기 멀리 육삼 빌딩이나 무역센터처럼 보이는 건물도 있고 숙소가 너무 좋은데? 여기가 엄청 핫플이래요. 그래서 여기로 가면 맛집이 하나 나오는데 뭐 줄 서서 먹어야 된대. 그리고 야, 씨, 침대 킹 사이즈. 오늘은 아마 저 혼자 쓸 것 같은데 이게 이십 유로가 말이 돼? 이 거저, 거저 아니야, 거저? 너무 좋은데? 미쳤다리 미쳤다 진짜. 씨. 그리고 좀 비싸대요 여기가. 거의 서유럽 생각하라는데? 사장님 말씀 들어보면은 터키 물가랑은 비교가 안 돼요. 아, 이것도 있구나. 그래가지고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요. 원래 내가 아르메니아랑 아제르바이잔 고민하고 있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이게 지금 다 알겠지만 아르메니아는 야, 소파까지 그냥 씨 최고다 최고야. 어우. 여기서 아제르바이잔은 무조건 비행기를 타야 된대요. 그래서 못 가고 아르메니아는 육로로 갈 수 있는데 아르메니아에서 터키를 또 못 간대. 그래서 그냥 다시 트라브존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늘은 좀 쉽시다. 사장님이 잠깐 나가셔서 구경 조금 합시다. 그러니까 방을 이 인실 네 개만 운영하신대요. 그러니까 최대 여덟, 여덟 명인 거지. 이거 야, 무조건 안, 안 남을 것 같은데. 조지아 물가가 싼 것도 아니고. 바로 여기도 유명한 식당이래요. 생각보다 공용 공간이 크진 않은데 방이 크니까 그런 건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이 주변이 핫한 곳이래요. 뭐 힙스터들도 오고 막 그런다는데 어차피 조지아는 그냥 쉬러 왔으니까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. 근데 가게 이름이 좀 거시기해요. 로리타예요, 로리타. 근데 엄청 유명하더라고. 이거 물을 주는데 이거 먹으면 돈 받나? 메뉴는 두 개 시켰고요. 엄청 비싸진 않은데 엄청 싸지도 않아. 아니, 비싼 편이긴 해. 안에 뭐 당구장도 있네요. 너무 인싸 냄새나. 그래도 한번 가볼까요?
아, 화장, 화장실인가 봐. 치즈버거 얼마더라? 만 원 넘어요. 만, 만 오천 원? 어우, 맥주 진짜 오랜만이다. 솔직히 퀄리티에 비하면 너무 비싸. 구성만 보면 감튀 왜 이렇게 짜냐? 수제버거라고 생각하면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구성은 그냥 빵, 치즈, 패티, 야채, 피클. 뭐야? 너무 맛있는데? 하차푸리. 음, 내가 본 거랑은 좀 다르게 생겼네요. 그, 뭔 느낌인지 알죠? 폴란드에서 봤던 거 이렇게. 길다랗게 생겼네. 이름도 그냥 하차푸리가 아니라 로리타 하차푸리래요. 옛날에 이거 뭐, 뭐, 뭣도 모르고 잘라 먹었잖아? 그래서 섞어야 돼. 그 안에 들어있는 건 뭐지? 음, 좀 시큼한 치즈 알죠? 그게 밑에 깔려있고, 그때도 계란까진 기본이었고, 그러니까 치즈 베이스에 계란까진 기본이었고, 이제 버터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졌었거든요. 그 화덕 피자 끄트머리 있잖아요. 크러스트. 화덕 피자 끄트머리에 버터, 치즈, 계란 노른자를 섞어서 넣는 먹는 맛. 딱 그 맛이야. 별맛 안 나. 그러니까 별맛이 안 난다는 게 아니라 특별한 맛은 없어요. 그 재료들이 조화롭게 잘 이루어져서 맛있지. 약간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인스타 핫플레이스 이런 곳이 아닐까? 얼굴 시뻘개졌어. 지금 다섯 시인데 사람 많은 것 봐.
민박집 사장님이 바깥은 제일 빨리 찬다 그랬거든요. 사람 벌써 꽉 찼어. 지금 몇 시야? 다섯 시 사십 분인데 사람들이 엄청 걸어다니네. 저 뭐야? 여기 핫한 곳이긴 한가 봐요. 아, 저 독일 감성 물씬 나는데? 건물만 보면? 전철역도 우리나라처럼 엄청 새 거 같아. 터키와는 다르다. 배불러서 걷고 있는데 어, 분위기는 동유럽보다 좀 더 유럽 같아요. 서쪽에 가까운 유럽 느낌? 루마니아 정도? 그 발칸반도 애들보다는 더 유럽 같아. 근데 그래서 굳이 올 필요가 있나 싶어요. 그 뭐, 그 이 주변 이슬람 국가들이나 뭐 러시아 갔다가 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올 이유는 따로 없을 것 같아. 아직 내가 제대로 된 관광을 한 건 아니지만 내일 좀 이 번화가를 둘러봐야 되긴 하겠지만 뭐 느낌은 그렇네요. 아, 여기만 보면 그냥 강남이야. 그냥 이 현대식, 현대식 도시에 서양 감성을 낸 것 같은 느낌? 물가가 비싸긴 엄청 비싼가 봐요. No, no, no. 아까 숫자 봤죠? 십. 한 잔에 오천 원이야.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작은 컵 오렌지가 이천오백 원이긴 한데 그것도 엄청 비싸지. 진짜 끝.